자, 만렙 PM 십 페이지 십육 번 문제는 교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를 쭉 읽어보면 첫째 날 한 톨, 그 다음에 둘째 날 세 톨, 셋째 날 아홉 톨, 이렇게 해서 오십 번째 날에 내가 받을 수 있는 쌀의 수를 삼의 거듭제곱으로 문제에서 친절하게 힌트까지 주었습니다. 자, 삼의 거듭제곱으로 으로 나타내시오. 자, 그러면 이거부터 해봅시다. 삼은 삼의 일 승, 아홉 톨은 삼의 제곱. 문제에 여기 쓰진 않았지만 넷째, 넷째 날에 이십칠 톨이라고 되어 있죠. 그러면 이십칠 톨은 삼의 세제곱. 자, 한 톨은 삼의 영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여기서 규칙을 찾아내면 첫째 날이 영이 되는 거고, 둘째 날은 일이 되는 거고, 셋째 날은 이가 되는 거죠. 이 규칙에 의해서 n번째 날에는 n번째 날에 쌀의 톨의 수는 삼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자, 문제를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보고 풀이를 써봅시다. 음, 참, 그리고 그 유튜브에 올리지 않는 알피, 아, 피엠, 만렙 PM 문제는 음, 수업 시간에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라서 올리지 않은, 않는 것이기 때문에, 어, 수업 시간에 한 문제씩 풀어보고 채점 다시, 어, 풀이 쓰고 채점하고 이렇게.